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사목교서를 나누려고 합니다. 선교정신으로 재무장하여 새롭게 출발하는 교회가 되자고 교구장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동안 우리는 이천십삼 년부터 신앙의 해를 시작하면서 신앙의 기초를 다지기 위해서 노력해왔습니다. 말씀, 기도, 교회 가르침, 미사, 그리고 사랑 실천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더 굳건히 하는 데에 마음을 모으고 열심히 노력을 해왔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이천십구 년부터는 그러한 기초 다지기를 통해서 우리가 만났던 또 체험했던 복음의 기쁨을 선포하자. 그래서 가정에서, 본당에서, 교구 공동체가 이러한 것을 노력하는 시기를 보냈고요. 어, 그런 가정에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 상황을 맞닥뜨려서 굉장히 큰 어려움, 또 극복의 필요성을 지금 절실히 느끼고 있는 그런 처지입니다. 이러한 상황 안에서 우리는 어, 새롭게 이제 교회가 다시 한번 출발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 이러한 측면에서 교구장님께서는 하느님께서는 믿는 이들, 바로 우리들에게 어, 출발하도록 촉구하십니다 라는 교황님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일어나 갑시다, 일어나 가자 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도 새롭게 출발하는 교회가 되어야 되겠다 라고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다시 한번 선교 정신으로 재무장하는 것이 필요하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는 작년부터 세계 주교 시노드의 여정을 전체 보편교회 차원에서 걷고 있습니다. 친교, 참여, 선교라고 하는 측면에서 교회 구성원 모두가 하느님 안에서 친교를 나누고 하느님을 향해 나아가는 여정에 모두가 주인공으로 참여하면서 복음을 살고 증언하는, 곧 선교하는 그러한 교회를 지향하는 여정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보편교회에 발맞추어서 우리도 교구 차원에서의 시노드 여정을 함께 걸어왔지요. 그래서 서로 만나 대화를 나누고 또 그런 가운데 자신을 나누며 다른 이들의 마음을 또 그들의 말을 생각을 경청하면서 성덕에로 불러주시는 하느님께로 나아가는 여정을 함께 체험했습니다. 이러한 것을 통해서 성령이 우리 공동체 안에 살아 움직이고 계심을, 또 그분이 우리 공동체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가는 여정을 걷고 있습니다. 이런 시노드 교회의 모습을 우리는 지속적으로 실행해 가야 되겠다고 교구장님은 밝히고 계십니다.
바로 이러한 시노드 여정을 걸어가는 가운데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어려움들, 또 그 극복을 잘 이겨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그동안 우리는 일상 안에서 굉장히 불편함을 느꼈고 또 여러 가지 제약들이 있었습니다. 또 경제적인 어려움, 또 가족을 잃은 슬픔, 또 특히 젊은이들 같은 경우에 꿈을 포기하고 진로를 수정해야 되는 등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겪어왔습니다. 일상 안에서의 어려움은 바로 신앙생활에서의 어려움으로도 연결되어졌죠. 그래서 그동안 비대면 활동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근근히 유지했다면 이제는 조금 더 적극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교구장님은 촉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코로나 팬데믹이 아직 종결되지는 않았지만 이것을 잘 극복하고 새롭게 거듭날 수 있도록 모두가 마음과 힘을 모아주시기를 당부하고 계십니다. 바로 그러한 것을 잘 표현하는 것이 선교 정신으로 재무장하여 새롭게 출발합시다 라는 구호입니다. 팬데믹 이후 사회는 여러 가지 면에서 변화를 하고 있죠. 바로 여기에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필요하겠다. 그리고 이러한 사회가 참다운 가치를 다시 한번 찾고 나가는 데 있어서 교회가 그 역할을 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교회가 먼저 변화되어야 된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특히 선교를 강조하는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말씀, 저는 모든 것을 변화시킬 수 있는 선교 선택을 꿈꿉니다. 복음을 선포하는 노력이야말로 교회의 첫째 가는 임무이다 라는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선교를 우리가 충실히 살아가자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러한 노력이야말로 우리 사회가 참다운 가치를 지향하는 사회로 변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 특히 이십일 세기 사회 안에서 보면 양극화 현상이 점점 심화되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정파 간의 대립과 충돌, 부익부 빈익빈 현상에, 그리고 가난의 대물림, 이러한 것들이 우리들에게 여러 가지 좌절과 또 실망과 또 현실적인 어려움들을 가져다 주고 있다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우리 천주교인이 먼저 참다운 가치를 지향하고 실천하자라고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신자 정치인은 하느님의 뜻을 기준으로 자신의 당파적 입장을 넘어서서 교회의 가르침에 발맞추어서 모든 사람이 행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야겠다. 그리고 경제인들은 역시 물질 문명이 추구하는 감각적 행복을 넘어서는 신앙이 가져다주는 참 행복을 본인들이 스스로 실천하고 증언함으로 해서 문명을 넘어서는 하느님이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는 증인으로서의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또한 수도자들은 자신들이 사도직에 불린 그 목적에 따라서 하느님을 먼저 만나는 기도의 삶에 충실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다른 이들에게 하늘나라의 행복이 얼마나 참 행복인지를 증거하는 삶을 당부하고 계십니다. 특히 사제들에게는 또 하나의 그리스도, 알텔 크리스토스로 불림 받은 신원의식과 그리고 그에 따른 사목적 열정을 새롭게 다시 한번 발휘하기를, 분발하기를 촉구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교회의 모든 구성원이 새롭게 출발하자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러기 위해서는 두 가지 면을 특별히 우리가 유념해서 실천하면 좋겠다라고 강조하고 계십니다. 바로 신앙생활의 근원인 미사 성제에서 영적 힘을 길러냅시다. 우리 안에 다양한 신심을 새롭게 불지핍시다 라고 권고하십니다. 신앙생활의 근원인 미사 성제에서 우리는 영적 힘을 길러내야 하는데요. 어, 미사전례는 하느님과 사람이 만나는 자리입니다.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그리고 당신의 살과 피를 우리에게 참 생명으로 내어주시는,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보증하시는 그분의 사랑을 온전히 느낄 수 있는 것이 바로 미사전례입니다. 이러한 그리스도의 사랑, 하느님의 사랑을 느끼면서 우리는 물질적인 행복이 모든 것이 아니라 참 생명과 참 사랑이 행복의 기준이 되고 가치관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떠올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특별히 미사 성제 안에서 은총의 힘을 그렇게 받을 수 있도록, 체험할 수 있도록 노력하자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미사전례는 하느님과 사람이 만나는 시간입니다. 각자의 삶에서 만나는 난관과 도전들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도저히 헤쳐나가기 어려운 막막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어려움을 맞닥뜨릴 때가 있죠. 그랬을 때 그것을 품고 안고 성당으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 달려가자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고통을 들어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것처럼 미사 성제 안에서 우리는 우리의 고통, 우리의 난관, 우리의 도전들을 주님께 봉헌하며 그분께 해법을, 해소의 길을 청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바로 미사 성제 안에서 하느님은 우리에게 자비와 위로의 손길을 건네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안에 평화가 있는 동시에 나의 평화를 통해서 다른 이들에게도 평화를 심는 그러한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의 삶을 시작할 수 있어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복음의 기쁨, 하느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신지를 체험한 사람들은 그 하느님을, 예수님을 선포하고 사랑을 실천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미사 성제 안에서 우리가 영적인 힘을 새롭게 얻는다면 또한 다양한 신심 활동을 통해서도 이러한 영적 힘을 얻고 새롭게 선교할 수 있도록 불을 지필 수 있겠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위축된 신앙생활의 활성화를 위해서 다양한 신심, 신심행위, 그리고 신심운동들을 장려하고 계십니다. 성체조배, 성시간, 성체거둥과 같은 성체신심, 첫 토요일 미사, 로사리오와 기도를 통해서 키워지는 성모신심, 순교자들을 현양하고 또 성지를 순례하는 순교자 신심, 성령 기도회나 성령 쇄신 운동과 같은 성령께 우리가 온전히 맡길 수 있는 그러한 것을 일깨워주는 성령 신심과 같은 그러한 신심 활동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참여하기를 촉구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다양한 신심을 통해서 우리가 더 깊게 신앙을 만들어가고 바로 그 더 깊어진 신앙 안에서 복음적인 삶을 더욱 실천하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이렇게 될 때 우리 사회는 또 우리 교회는 하느님께서 보시니 좋더라 하는 모습으로 변화될 것이고, 우리들은 바로 그러한 복음을 전하는 선교 여정에 있어서의 하느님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일꾼이 될 수 있겠다라고 강조하십니다. 네, 이러한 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교구장님의 뜻을 또 새기면서 이천이십삼 년 선교하는 그러한 삶을 충실히 살아가도록 우리의 마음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교구장님의 뜻에 함께해서 이 사목국에서는 이러한 방향에서 살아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라고 당부하고 싶습니다. 시노드 교회의 모습, 친교, 참여, 선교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서로 만나 대화를 통해 자신을 나누고 경청하며 하느님께로 나아가는 그러한 모습이 필요하겠죠. 또한 모든 구성원이 하느님을 향한 여정의 주인공으로 참여하셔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바로 선교사임을 되새기면서 선교활동에 충실하자는 것입니다. 또한 선교 정신으로 재무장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복음의 기쁨이라고 하는 당신의 문헌을 통해서 복음이 우리에게 얼마나 커다란 기쁨인지 우리가 먼저 느끼고 체험하고 그리고 그 복음을 다른 이들에게 가져가자고 권고하고 계십니다. 바로 이것이 선교 정신에 따라서 선교사로 살아가는 토대가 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복음의 기쁨을 공부하는 그러한 여정을 시작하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또한 우리 각자는 삶의 자리가 다양합니다. 각각이 일을 하는 곳, 살아가는 곳이 다 다르다는 겁니다. 바로 우리가 머무는 곳, 그곳을 하느님의 뜻과 교회의 가르침에 맞게 움직여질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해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느님의 뜻에 내가 하려고 하는 일이 내가 생각하는 것이 일치하는가, 교회의 가르침에서는 벗어나는 것은 아닌가라는 것을 끊임없이 떠올려 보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초적인, 기초적인 어, 토대를 잘 가꾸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 살아있는 하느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독하는 그러한 시간을 만들어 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 성경 통독을 위해서 사목국에서 발간한 성경 통독 지도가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또 사목국 유튜브 채널에서 성경 통독을 위한 기초적인 성경 각권에 대한 해설이 올라져 있으니까 그 또한 잘 활용하시면 성경 통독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성경을 통독하는 방법은 성경 통독 지도 안에서 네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성경 목차에 따른 통독, 곧 구약의 창세기로부터 신약의 요한묵시록까지를 찬찬히 읽어가는 것이죠. 또 다른 방법은 마르코 복음부터 복음서를 읽고 이어서 마태오, 루카, 요한의 복음서를 읽은 다음에 그리고 신약을 다 읽으시고 구약을 읽은 다음 마지막에 요한묵시록으로 마무리하는 그러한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 속에 하느님께서 어떻게 함께 하셨는지를 체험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 순서에 따른 통독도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하느님의 함께하심, 또 하느님의 사랑을 특별히 강조하고 그것을 보다 깊이 느끼기 위해서 요한일서를 시작으로 신약, 구약, 연대기 순으로 따르는 통독도 또한 의미 있는 방법이겠습니다. 처음 통독을 하시는 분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신약부터 구약에 따라 읽는 두 번째 방법을 권하고 싶습니다. 다 두 번째 방법으로 읽으신 다음엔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으로 읽고 네 번을 읽으시면 더 좋겠지요. 또한 어, 사목국에서는 간추린 가톨릭 교회 교리서를 활용해서 교회 가르침을 익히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일 편 신앙 고백, 사도신경을 포함한 내용이죠. 제이 편은 일곱 성사를 포함한 그리스도 신비의 기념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삼 편은 십계명을 포함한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일깨워주고 있고요. 마지막 제사 편에서는 주님의 기도에 대한 해설과 더불어 그리스도인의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것을 설명하고 가르쳐주고 있는 교회의 가르침을 잘 익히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성경과 또 성전으로 대별되어질 수 있는 교회의 가르침을 우리가 잘 익힌다면 바로 그러한 토대 위에서 굳건하게 신앙을 증언할 수 있는 선교사로서의 삶을 살아가는데 든든한 힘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것을 통해서 우리는 새롭게 출발하는 교회로서의 삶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일 미사뿐 아니라 평일 미사에도 자주 참여하고 그래서 그 안에서 하느님의 자비와 위로를 깊이 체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성생활의 활성화를 위해서 다양한 신심활동에도 참여하시면 좋겠는데요. 특히 매월 이루어지는 성시간에 적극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체험한 복음의 기쁨을 후손들과 이웃들에게 전하면서 다시 한번 복음이 얼마나 좋은지, 또 그러한 여정을 이끌어 주시는 하느님의 은총이, 그분의 손길이 얼마나 자비로운지를 체험할 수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살아간다면 이천이십삼 년은 보다 더 아름답고 행복한 하느님 안에서의 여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교구장님의 사목교서를 잘 새기면서 우리 모두 하느님을 향한 여정을 함께 충실히 걸어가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